개막전에서는 제가 좀 안타깝게 좀 경험도 없고 해가지고 불의의 사고로 retire를 맞이했었는데요. 어, 영암에서만큼은 제가 또 좋아하는 서킷이고 자신이 있는 서킷이라서 어, 침착하게 했는데 또 팀에서도 많이 준비해 주시고 어, 조언, 뭐 이렇게 격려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수중전이어갖고 좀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도 됐고요. 제가 사실 육천 클래스 올라오면서 어, 빗길에는 레이스를 처음 해봐요. 완전히 그냥 초보인데 그래도 팀에서 많이 믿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이 기회는 놓치지 말아야겠다 해서 집중을 하고 한 결과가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 다음 전도 영암이거든요. 뭐 웨이트는 올라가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 번 더 우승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저 영암 사나이 한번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비트알앤디 정경훈 선수입니다. 어, 일 라운드에 이어서 이 라운드 때 다시 인사드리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 너무 기분이 좋고 팬분들께 너무 반갑고요. 어제 어린이날 기념으로 해서 가족들이 같이 어, 경기장에 찾아왔는데 뭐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 오춘미 여사님 그리고 우리 딸들 아들 너무 감사하고요. 고맙고요. 어, 앞으로 뭐 비트알앤디 레이싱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이 경기에 나올 수 있게 지원해 주신 저희 MSS 팀원분들, 그리고 감독님, 팀장님, 어, 그리고 많은 나머지 팀원분들, 그리고 저희 가족들에게 어, 이번 우승에 어, 기쁨을 나누고 싶고요. 다음에도 더 힘내가지고 한 번 더 용인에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음, 비가 오기 전에 연습 주행 때는 최대한 타이어를 어, 안 쓰고 아끼는 방향으로 해서 수중전에 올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제가 어, 타 선수들보다 타이어 tread 양이 제법 많, 많았을 거라 생각하고요. 그게 어, 이번 우승의 비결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희 MSS 팀원, 팀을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 현재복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도 항상 열심히 해가지고 꼭 챔피언 자리에 올라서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